오늘은 포항에 와서 자, 주유를 해보겠습니다. 포항 주유구 캡이 없습니다. 주유구 캡이 없고, 와, 여긴 좀 새거다. 에쓰오일. 저는 거의 에쓰오일 파고요. 에쓰오일 파. 어.
노란색 봉지를 들고 주유하세요.
누르고 얘는 탁하다 하면은 들어가겠죠. 천육백칠십구 원. 단말기가 좀 더 좋다. 저렴한데요? 오, 천육백칠십구 원. 저는 에쓰오일 파. 아, 차 들어와. 세차해야 되는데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일 포항에서 넣고 있습니다. 아따, 노란색 주유가 좋다. 새거다, 새거.